아, 여러분들이 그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금 유기화학 강의를 어, 온라인 강의를 들었습니다. 아마 일 주차, 이 주차에는 유기화학 일 장을 어, 여러분들이 어, 공부를 했을 겁니다. 어, 우리 교재상으로 일 장인데 여러분들이 온라인 강의 영상에는 어, 우리 교재를 제가 그 녹화하지는 않았습니다. 어, 기존에 어, 유튜브에서 있는 어, 많은 사람들의 강사들의 유기화학 강의를 제가 올려드렸어요. 그 중에서 이제 그, 그 보통 미트 강사들이 쓴 어, 파일을 제가 소개를 했었는데, 뭐 안정민 강사라든가 권현진 강사라든가 김준 강사가 했던 그 유기화학 교재, 그 사람들의 유기화학 구조와 결합이죠. 구조와 결합. 물론 우리 교재도 일 장이 구조와 결합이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에서 있는 그런 유기화학 강사들의 어, 동영상을 어, 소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도 그 세 사람 중에 한 개를 택해갖고서 잘 공부를 했을 줄 믿습니다. 아, 그래서 일 장 강의를 아, 그렇게 여러분이 잘 이해한 거로 보고 우리 교재에 대한 것을 여러분이 제가 피피티를 우리 이제 그 강의 자료에 올려놓은 적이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피티를 보고 그 저기 그 다른 사람들의 강의를 들으면서 아마도 유기화학 노트 정리를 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시험을 어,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연 유기화학 일 장을 얼마큼 소화를 했는지 아마 어, 스스로 판단해 보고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금 미진한 점이 있다면 저한테 언제든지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어, 그 이미 동영상에 올려져 있는 강사들 거와 달리 우리 교재를 중심으로, 우리 교재의 피피티를 중심으로 제가 다시 강의를 하든지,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있다 생각되면은 어, 지금 진도를 삼 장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어, 한번 보시고 어, 판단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어, 현재 그 온라인 동영상 강의의 이 장은 제가 그 우리 교재를, 교재 피피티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일 장 문제와 이 장 문제를 여러분들한테 어떤 것들이 있는가를 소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풀어보고 이 문제에 대해서 어, 결과를 어, 이것도 여러분 제가 지금 과제를 유기화학 노트를 만들어라. 그래서 각자 자기 자신의 노트를 만들어서 나중에 과제를 한 시간에 한 장 분량으로 어, 사진으로 제출할 건데, 지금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어, 추후에 문제 풀, 풀이를 제출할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답을 직접 알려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가는 것이 좋고, 그리고 일 장 부분은 제가 강의를 직접 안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보충 설명을 해봐가면서 어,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잘 한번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유기화학을 설명할 때 제가 피피티를 올린 거에 사이언스를 썼고, 그 다음에 chemistry를 설명했고, 그 다음에 organic chemistry를 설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 사이언스가 뭐냐, 그죠? 사이언스가 뭐냐, 뭐 지난번에 얘기했죠. 지식이다, 아는 거다 그랬는데, 사이언스 중에 아, 그런 일반적인 사이언스가 있는가 하면은 working definition. 우리가 이제 과학을 접하고 과학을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 사이언스를 어떻게 정의했어요? 객관적이고 반복적이고 공통적인 방법. 그게 뭐야? 실험 내지는 관찰 등등이죠. 그렇죠? 그런 걸 통해서 얻은 지식. 그래서 이제 어, 사이언스에는 우리는 어, 모든 지식이 다 해당된다. 그래서 인문학적인 지식은 인문과학, 사회과학적인 지식은 사회과학, 자연과학 분야에 대한 지식은 자연과학, 이렇게 얘기하는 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통상 우리는 과학 그러면 자연과학을 많이 지칭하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이언스에 대한 정의를 알고 있느냐라는 문제를 어, 낸 거고, 그럼 사이언스 그 자연과학 분야 중에서 우리는 자연과학을 접근하는 방법이 수학적 모델이면은 물리, 박물학적, 관찰을 통한 박물학적 분류학이라면은 생물. 근데 화학은 어떤 거라 그랬어요? 그러한 물리학적, 생물학적 요소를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화학은 보다 일반화학 책에는 뭐에 대한 것? 물질의 과학이다. 이렇게 나왔다고 설명했습니다. 물질은 뭐예요? 질량과 부피를 가지고 있는 것. 그래서 좀 더 이제 working definition, 좀 더 화학을 하는 사람 입장, 과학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어, chemistry 그러면은 실은 전자 이동을 다룬다라고 얘기해요. 전자 이동. 즉 여러분들이 잘 알지만 최외곽의 전자가 완전히 트랜스퍼 된다면은 이온 결합, 그리고 최외곽의 전자를 쉐어, 공유한다면 공유결합, 이렇게 이제 화학결합이 날라, 갈라지는 거잖아요. 그런, 그런 면에서 전자 이동을 다루는 것이 화학이다라고 표현하는데, 일반화학에서 말하는 화학의 정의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물질의 조성과 구조를 이해하여 성질을 파악하고 그 물질의 변화, 즉 반응, 반, 변화에 대한 에너지를 공부하는 학문, 이것이 화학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천팔백이십팔 년에 벨러의 암모늄 isocyanate로 의해서 우레아를 합성한 걸 기점으로 우리는 유기화학이라는 얘기를 살아있는 생명체로부터 얻은 화합물이 아니라 탄소 화합물을 다루는 화학이라고 분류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의들을 여러분들이 얼마큼 이해하고 있는가. 그거 외에, 그거 외에 일 장에서 나왔던 용어들이 무지 많죠. 일 장에서 배웠던 용어들이 뭐예요? 실은 일반화학 시간에 배웠던 용어들입니다. 지금 일 장에 있는 내용은 다 일반화학에서 배운 거를 유기화학에서 필요한 것만 발췌한 부분 일 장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뭐 전기음성도부터 화학, 과학, 유기화학, 그 다음에 뭐예요? 원자 궤도, 오비탈이라는 얘기죠. 원자 궤도 함수. 여러분도 원자 궤도 함수가 뭐였어요? 전자가 분포되어 있는 영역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분자 궤도 함수, molecular orbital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원자 궤도 함수, atomic orbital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원자 궤도 함수, 분자 궤도 함수, 그 다음에 resonance, 공명, 공명 구조, 그쵸? 이중결합이 하나 걸러 하나씩 있어갖고서 파이 전자가 delocalization, 비편재화 되어 있는 걸 얘기를 했어요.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전기음성도, 저는 아마 이 전기음성도를 매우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수업을 한다면은 여러분이 일반화학 시간에 배웠던 용어 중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전기음성도예요. 왜? 전기음성도의 차이에 따라서 극성이 생기고 극성에 따라서 반응의 종류가 달라지고 반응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저는 이 전기음성도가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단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전기음성도, 전자를 끌어당기는 능력, electronegativity에 대한 용어의 정의를 잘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거와 함께 수소결합. 수소결합은 어디에서 나왔죠? 분자 내 결합이에요? 분자 간 결합이에요? 제가 화학결합을 설명할 때 분자 내 결합에는 이온 결합과 공결합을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분자 간 결합을 얘기할 때는 뭐 이 수소결합을 중심으로 제일 센 결합, 그 다음에 어, 쌍극자 상호작용, 제일 약한 결합이 Van der Waals force라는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분자 내 결합과 분자 간 결합은 상당히 중요한 개념이죠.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물을 쉽게 생각한다면 이 물 분자예요. 그죠? 이 물에 대한 분자, 이 한 분자죠. 한 분자 내에 산소 원자와 수소 원자 간의 결합, 이쪽 수소와 산소 간의 결합, 즉 원자와 원자 간의 결합을 통해서 한 분자를 이루는 거죠. 그 다음은 이런 까만색의 물 분자와 함께 또 다른 어, 만약에 파란색의 물 분자가 있다. 그럼 이 물 분자가 있다. 그럼 이 하얀 파란색의 물 분자와 까만색 분자와 파란색 분자 간의 분자와 분자 사이의 결합력이 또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물이라는 분자는 우리가 흔히 보이는 물질이라는 것은 화합물 단위예요. 화합물 단위는 분자와 분자가 모여져 있는 거예요. 그렇죠? 만약에 이 물그릇에 물이 담겨져 있다. 그럼 거기 물이 한 분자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의, 즉 일 몰이라고 우리 흔히 배웠죠. 일반학 시간에. 일 몰은 뭐야? 아보가드로 수만큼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만큼의 분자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런 까만색 분자와 파란색 분자와 분자와 분자 사이의 결합력, 이렇게 수소결합, 반데르발스 force, 쌍극자 상호작용이죠. 이거는 이렇게 반결합으로 표시돼요. 그럼 어떤 결합이 세겠어요? 이 까만 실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수소 원자와 산소 원자 간의 이 결합이 세겠습니까? 아니면은 이쪽 분자와 이쪽 분자 사이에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분자 간의 결합이 세겠습니까? 네. 물론 분자 내 결합이 무지 센 결합이죠. 이거는 끊으려면은 분자를 깨기 때문에 매우 큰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그렇지만 까만색 분자와 파란색 분자 사이에 분자 간 분자 간 결합은 약한 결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끊어지는 결합이죠. 그렇지만 그 분자 간 분자 간 결합 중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수소결합, 이거 수소결합이죠. 여러분 수소결합에 대한 정의 잘 배웠을 줄 믿습니다. 유기화학에서 제일 많이 쓰면 분자 간 결합력 중에 제일 중요한 개념이 수소결합이죠. 그 다음에 쌍극자 상호작용, 약한 결합이 반데르발스 force 있다고 했습니다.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분자 내 결합과 함께 분자 간 결합의 종류를 잘 파악하고 그거에 대한 정의, 그리고 어떠한 건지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 공유결합 나왔네요. 이거는 분자 간 결합, 이온 결합, 분자 간 결합. 그쵸? 수소결합은 아, 분자 내 결합, 분자 내 결합. 그 다음에 수소결합은 분자 간 결합. 그쵸? 다음에 이게 뭐죠? Hybridization. 뭐예요? 혼성 궤도함수죠. 혼성화죠. 혼성화. 혼성화를 왜 해요? 혼성화를 안 했을, 안 했을 경우에 탄소는, 탄소는 전자 배치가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이에스에 두 개, 이피에 각각 하나씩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다면은 이 상태로 전자를, 분자의 전자 배치를 그린다면은 루이스 구조인다면 이렇게 돼요. 즉 여기에 H가 하나씩 들어가고 H가 하나씩 들어서 두 개가 들어가고 여기 있는 전자쌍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결합이 두 개밖에 못하는 경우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shift 돼서 hybridization 시킨다고 이 장에서 설명, 설명을, 아, 일 장에서 했군요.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혼성 궤도 함수를 이 장에서 했나요? 혼성 궤도함수를 만들어내야지만이 혼성 궤도함수를 만들어내야지만이 어, 최외곽에 있는 네 개가 각각의 결합, 화학 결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개념에서 혼성 궤도함수 만들 수 있는 혼성화가 매우 중요합니다. 열역학적으로 안정화시키려고 저렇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있어요? 형식전하. 그죠? 여기 뒤에 보면 형식전하 쓰는 게 있습니다. 루이스 구조의 전자 배치를 맞춰 갖고서 형식전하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뭐 있어요? 어, 비편재화, delocalization. 즉 파이 전자가 한쪽에 몰려 있는 거냐 아니면 골고루 퍼져 있는 거냐 그 얘기를 하죠. 골고루 퍼져 있을 때 공명구조를 이뤄서 안정화를 이룬다. 다음에 여기 반데르발스 포스 있죠. 아까 얘기했던 분자 간 결합 중에 가장 약한 결합력을 얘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파울리의 배타 원리, 파울리의 배타 원리 이건 뭐예요? 훈트의 규칙. 파울리의 배타 법칙은 하나씩 하나씩 먼저 들어간다는 얘기고 훈트의 규칙은 쌍으로 이루었다는 얘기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질량수. 어떤 원자에 원자 번호가 있고 질량수가 있죠. 원자 번호는 양성자의 수를 나타내고 질량수는 양성자 플러스 전자의 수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그러한 내용들, 동소체는 뭐야? 동소체는 원자 번호는 같으나 질량수가 다른 물질을 얘기하는 거죠. 이런 용어들의 정의를 여러분들이 얼만큼 잘 이해하고 있는가를 묻는 문제들을 만들어냈습니다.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이제 기본 문제 여러분들이 피피티에 있는 거를 보시면서 어, 훑어보면 되겠죠.